네, 반갑습니다. 월가 히어로 구독자 여러분들, 가치 투자를 실현하는 신사주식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차전지 관련해서 한동안 굉장히 잠잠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주식 대장주로서 특히 양극재 중심의 소재주들의 상승세가 뚜렷하게 나오고 있는 만큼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려오셨던 분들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오늘은 왜 이차전지 소재주들이 주목을 받고 대장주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는지 이것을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저 신사주식과 함께 영상 만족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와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하단 더보기 혹은 댓글창을 참고하셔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선 차트 보면서 지금 이차전지 이티에프 관련해서 지표 한번 먼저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실물 패시브고요. 아마 이거 이티에프 투자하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사실상 이차전지에도 뭐 양극재, 음극재, 소재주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아요. 종목이 이제 갈리는 부분들이 많은데 이티에프라고 하면 이차전지 전체를 우리가 아울러서 상승이냐 하락이냐 이렇게 투자를 직접적으로 해볼 수가 있는 건데, 현재 이차전지의 섹터 자체가 거래량도 꽤 그래도 이백만 주 넘게 우선은 나와주고 있고요. 이전에 비해서는 조금 나아졌다. 지금부터 바닥 찍고 올라가는 구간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주봉 차트를 봤을 때 고점 대비해서 계속해서 계단식 하락, 단기 반등 하락 이런 식으로 계속 우하향하고 있었단 말이죠. 계속. 그 최저가 이 시기가 제일 낮았네요. 오월 말. 오월 말에 이제 이차전지가 가장 낮았어요. 근데 저점을 기점으로 해서 급격하게 올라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보자는 말입니다. 봤을 때, 자, 일단은 이차전지가 관련주가 오른 이유를 제가 세 가지로 나눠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중국에서 트럼프가 흑연을 때렸죠. 때리고 나서 우리나라의 이차전지가 오히려 반사이익을 받았다. 반덤핑 관세 부과로 반사이익 이차전지 쪽에 한국 쪽에서 받았고요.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 뭐 이쪽 굉장히 일단 수급이 굵직하게 크게 한번 들어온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리튬 가격이 급등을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어차피 이차전지를 사용을 하려면 리튬이라는 게 가격이 싸야 돼요. 무조건적으로 얘를 써야 되기 때문에 리튬 가격이 만약에 급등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차전지주도 똑같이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리튬의 선물 지수를 여러분들도 계속 팔로우를 하시는 게 좋아요. 약간 유가 떨어질 때 있죠. 증시가 안 좋고 이랬을 때 hedging으로 막 유가가 올라가잖아요. 전쟁 터지거나 이랬을 때.
그런 것처럼 필수재들은 꼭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이차전지 그에 해당하는 종목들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수요가 공급보다 크거든요. 그렇게 되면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러면 어떤 세 가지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일단 이차전지 관련해서 지금 크게 오른 세 가지 정도를 여러분들께 간단히 설명을 드릴 텐데, 저 신사주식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래서 히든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소통할 수 있게 이렇게 열어드렸으니 숫자 사 번 전송해 주시고요. 자, 이차전지가 오른 세 가지 이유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리튬 가격의 반등이다. 이게 뭐냐면 중국 일부 지역에서 리튬 광산 생산이 중단이 되면서 국제 리튬 가격이 상승합니다. 제가 말했죠. 리튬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그에 따른 관련 업종이 반등세가 반드시 나온다. 체크하셨죠? 자, 두 번째, 중국산 흑연 반덤핑 관세. 이것도 말씀드린 거예요. 미국의 중국산 고순도인 흑연 음극재에 대한 반덤핑 관세 예비 조치가 발표가 한번 됐거든요. 이로 인해서 국내 비중국산 있죠. 소재 공급 기업들이 수혜를 입고 있다. 그러니까 중국 거 갖다가 안 쓰는 기업들 있죠. 그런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회사들이 수혜를 오히려 입었다. 그러면서 조금 반전의 트리거가 나왔다. 자, 그럼 세 번째 마지막, 미국의 아이알에이 그리고 에이엠피씨 정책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아이알에이가 뭐예요? 라고 했을 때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인플레이션 감축법이거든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바이든 때 있잖아요. 바이든. 얘가 친환경 이쪽을 좋아하던 사람이었어요. 기술 쪽보다는. 그리고 되게 많이 열어뒀죠. 자국주의적인 성격이 좀 덜하던 대통령이었는데 친환경 이때 아이알에이를 엄청나게 풀었단 말이에요. 투자도 많이 하고 조지아주에다가 이차전지 관련해서 수많은 공장들을 막 이렇게 지어놨어요. 근데 이걸 가동시키려고 하려던 참에 또 대선이 옵니다. 근데 어떻게 됐죠? 트럼프가 됐잖아요. 트럼프가 어떤 사람입니까? 자국주의. 그리고 친환경 쪽으로는 젬병인 사람입니다. 취급을 안 해요, 이 사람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이알에이가 축소될 것이다. 이러한 심리 때문에 이차전지가 여태까지 계속 밀렸단 말이죠. 아시겠죠? 자, 그러고 나서 에이엠피씨가 뭐냐 했을 때 이거는 첨단 제조 파트너십법입니다. 결국에는 이차전지를 갖다 쓰고 제조하고 쓰는 데 있어서 두 나라와 혹은 어떤 기업과 기업 간에 같이 수요를 불러일으킬 수 있게끔 이것을 둘이 같이 진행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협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발효가 되면서 비중국산 엘에프피 배터리 수요가 지금 확대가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엘에프피를 취급하는 관련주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이차전지 소재 중에 주목받고 있는 국내 주식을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 중에 첫 번째가 엘엔에프예요. 얘는 양극재거든요. 양극재. 양극재 전문 제조사인데 엘에프피를 갖다 쓰는데 제가 이거 관련 종목을 눈여겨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엔씨엠에이 구십오 같은 이제 고성능 양극재를 생산을 하고요. 최근에는 북미 시장에 대응하기 위한 엘에프피 제품 강화에 집중을 하고 있는 현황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 매출액은 일조 구천억 원 정도 크게 나왔고요. 전망을 보자면은 지금 어떠한 상황이냐면 일봉도 꽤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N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저항선 뚫었어요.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현재는 에스케이온과 북미 이에스에스용 양극재 엠오유를 체결을 했어요. 에스케이온 그리고 이에스에스 이거를 엠오유를 했다. 체결을 했다. 실질적인 수요 기반 성장 모멘텀을 확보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향후 미국의 아이알에이 정책 수혜 가능성과 글로벌 공급망 다변화 전략은 긍정적인 평가를 현재 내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최근까지도 일단은 조금의 적자 구조와 높은 부채 비율, 그동안 갖다 썼으니까 하락하면서 이것을 조금 우선적으로 해결을 해야 되고요. 재무적인 부담이 어느 정도 조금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하긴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누구나 알고 있는 에코프로비엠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봉 차트고요. 칠월 삼십일 종가 기준입니다. 얘도 비슷하게 생각보다 저점 찍고 나서 꽤나 상승이 한 번씩 나와줬어요. 여기 박스권 이렇게 가두고 상승하고 여기 다시 박스권을 만들어가는 모습. 결국엔 이게 지지선이 될 거고요. 첫 번째, 두 번째가 저항 매물이자 곧 있으면 이게 지지 물량이 됐을 때 충분히 주가적인 상승은 우리가 또 기대해 볼 수 있다. 일단 에코프로비엠은 여러분들 에코프로의 그룹 핵심 계열사죠. 얘는 뭘까요? 하이니켈 기반 양극재. 하이니켈. 자, 써드릴게요. 그리고 양극재. 전문적으로 만드는 기업이에요. 엔씨엠에이 그리고 엔씨엠 등 고에너지 밀도 양극재에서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유럽과 인도네시아를 중심으로 글로벌 증설을 진행 중이다. 얘도 매출액이 얼마다? 꽤 커요. 이조 칠천육백육십팔억 원. 꽤 많이 나왔죠. 그래서 주가 전망을 보자면은 일단은 이십오 년도 일 분기 일적 일 큐 흑전에 성공합니다. 흑자 전환. 몇 없어요. 흑자 전환한 이차전지 기업이 별로 없거든요. 실적의 개선이 실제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헝가리와 뭐 인도네시아 등 해외 생산 거점을 확대를 통해서 향후 출하량 증가와 원가 절감 효과가 기대되고 있고요. 일단은 전기차 배터리, 테슬라라도 꽤 연관이 있죠. 전기차, 테슬라, 이러한 밀접한 관계가 있는 에코프로 비엠이다. 그래서 수요 회복과 이제 수직 계열화 전략은 중장기 성장에 긍정적이고요. 저는 지금도 바닥으로 봐요. 하지만 여전히 재무적으로는 피이알이 조금 높아요. 삼십 배, 그리고 피비알이 여섯 배. 이차전지 피이알과 피비알을 비교했을 때 그것보다는 조금 고평가 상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건 뭐다? 환율의 불안, 글로벌 경제 심화, 이러한 실적 불확실성은 어느 정도의 리스크로 한 번씩은 더 작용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두 종목 모두 지금 시장에서 주목하는 분명한 기업이잖아요. 단기적으로 이제 뉴스에 따라 주가가 움직이겠지만 결국은 누가 실적으로 증명하느냐에 따라 주가의 행방이 갈릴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차전지라는 섹터를 지금 월봉 차트로 이렇게 봤을 때 이티에프가 나왔을 때 만 원이었단 말이에요. 이땐 좋았어요, 여러분들. 이십일 년도 코로나 때 있죠? 에코프로 날라다닐 때. 야, 이렇게 날라갔습니다, 여러분들. 고점 찍고 내려온 모습이 똑같아요. 당연히 이 안에서 개별적인 종목, 개별 종목의 등락률은 위아래 이렇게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방향의 흐름은 이것만 봐도 알 수가 있다. 지금 월봉으로 봐도 현재 위치가 팔천백 원이죠. 만 원에 출시했다고요, 여러분들. 지금 사도 만 오천까지는 연말에 무조건 갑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약 두 배는 아니더라도 구십 퍼센트 정도의 먹을 자리가 있는 섹터가 어디다? 이차전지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이차전지다. 그쵸? 이게 맞잖아요. 그래서 단기 테마주가 아니라 여전히 성장 중인 산업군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두 종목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을 분석을 해보시고 잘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요. 저희 월가히어로 이차전지 관련해서 제가 오늘은 조금 총정리 겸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 캐즘 없이 질주하는 산업용 리튬 배터리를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포인트를 제가 세 가지를 찝었거든요. 산업용 리튬 배터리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이에요. 소스 하나 힌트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이재명 정부의 정책인 이에스에스, 리튬 배터리 기반의 수혜를 가질 수 있다. 세 번째, 경기 변동성 그리고 비투비 중심의 장기 계약 기반으로 하는 이 종목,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관련해서 정보는 제가 텔레그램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채널 영상 속 더보기나 댓글창에 제가 올려드린 텔레그램 링크 있죠? 이거 누구나 들어올 수 있어요. 무료예요. 그러니까 들어와서 보시라는 거예요.
보기만 하시면 시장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계속해서 편하게 읽으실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저 신사주식 찾아서 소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